첫 키스를 한 코젠타. 응? 아, 표정 왜 저래? <laughs> 뭔 소리예요? 키스젤리? 잠깐만, 나한테도 하리보 젤리 있었는데 혹시 키스젤리 있나? 키스젤리. 아! 있다! 이거 먹으면 키스하는 맛이에요? 키스할 때 느낌이요? 꿀팁! 저거 이쑤시개에 꽂아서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면서 하면 진짜 키스 느낌이다. 어떻게 알아? 해봤어? 저 키스 젤리 너무 궁금한데 왜 안 뜯어져? 나도 키스 해볼래. 키스 한번 해보겠습니다. 냄새부터 아주 달달한걸?
근데 봉순이 키스 안 해봤는데 젤리 먹는다고 실제 느낌이랑 비교 가능?
야, 조용해.
예, 첫 키스가 젤리니?
<laughs> 어씨, 물컹물컹해. 진짜 기분 나빠. 너무 물컹물컹한데?
19년 11월 17일 기억해라. 상대는 젤리다.
조용히 해. 소감이요? 약간 왜 키스 젤리라고 하는지 알 것 같았어. 진짜 엄청 물컹물컹한 느낌이야. <laughs> 되게 기분 나빠. 뭐랄까 제 혓바닥이 두 개인 느낌? 왜? 주둥이 방송님 53명 감사합니다. 제가 지금부터 키스를 해볼 건데요.
젤리.
진짜 현타 세게 온다. <laughs> 아니, 너네도 한번 해봐. 나 되게 이거 기분이 되게 현타 오고 참 그렇다. 나 오늘 키스하는 꿈 꿀 것 같아. 그거 알아요? 불쾌한 골짜기? 그거를 느끼는 기분이 불쾌한 골짜기가 이거 같아. 진짜 혓바닥이 이런 느낌일 것 같은 느낌이에요. 되게 신기한데 진짜 사람 혓바닥 같아. 솔직히 먹기 싫어. 기분 나빠. 내 혀 씹는 느낌이야.
젠터랑 블루투스 키스 오오야.
다른 젤리로도 되나?
한번 해보겠습니다. 비슷하게 생기긴 했어요. 그냥 그렇다. 아씨, 잠깐만. 아, 망했다. 젤리가 묘하게 다 혓바닥 같아. 젤리가 더 있긴 한데. 아, 이거는 예전에 먹어본 적 있는 거다. 이건 안 된다고? 이건 봉순이 혓바닥. 약간 백태 제거용. 백태 제거용 젤리 같은 느낌.
프루팁스를 이상한 눈빛으로 쳐다보는 나.
근데 젤리는 그래도 달달하잖아? 근데 사람 혓바닥은 냄새 안 나요? 혹시 키스 해본 사람? 많이 난다고? 그럼 왜 해? 아, 양치. 아, 담배 피는, 아, 맞아. 담배 같은 거는 막 담배 피는 사람 손 이렇게 냄새 맡아보면은 손에서 냄새 나잖아. 담배 냄새 나는 거 별로야? 막 키스할 때 담배 냄새 나는 거 별로야? <laughs>
트수들 키스 얘기로 시선 돌리고 젤리 하나 더 꺼내는 거 봐.
<laughs> 아니, 누가 그랬는데? 새콤달콤 통째 넣고 손 안 대고 혀바닥으로 새콤달콤 껍질 까면은 키스 잘하는 거라고 그랬는데. 해봤냐고? 해봤는데 침 때문에 종이가 붙어가지고 안 되더라고요. 아, 새콤달콤 준 트수 있었는데 다 먹어가지고 못 해보겠다. 어? 키스젤리 이거밖에 없어. 안 아쉬워. 근데 이거 먹다가는 혀에 혓바늘 돋을 것 같아. 너무 달달해가지고. 아, 첫 키스 달달했다. 근데 종이 울리진 않네요. 아! 나 예전에 캐러멜쿤이 밀크 캐러멜 보내줬거든? 그거로라도 한번 해볼까? 보통은 몇 초지? 20초인가? 몇십 초 안에 한다던데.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근데 비닐 따가워. <laughs> 새콤달콤으로 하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.
키스 젤리 사.
이러면 안 보이잖아요. 일로 와요.
아, 잠깐만.
안 나와요, 안 나와.
방송에서, 어? 요즘 것들은 말이야, 방송에서 껴갖고 뭐, 요즘 것들은 말이야, 방송에서, 다른 사람이 다 보고 있는데 부끄러운 줄 몰라. 그러면 안 되지, 응? 아, 쭉! 너네 연애 영상 보내지 마라. 촬영 고마워요. 설마?
아유, 뽀뽀 쉽죠.
아, 이거는 혼자 한 거지. 나도 할 수 있어. 자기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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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 나와봐. 뽀뽀 한번 해보자. 나와봐. 캠 끌게요. 아, 그만해. 그만해. 아, 진짜. 아, 좀 닦아야겠다. 아, 진짜. 손등이 갑자기 빨갛네.
힘내라는.
자, 저요. 진짜 수많은 스트리머들이 나한테 뭐지?
이제 곧 맞을.
이제 수많은 스트리머들이 나한테 실제로 만났을 때 남자친구 있냐던가 아니면 남자친구를 예전에 사귀어 봤냐던가 아니면 스킨십 막 이런 거 물어본 트스들이 많았거든.
차라리 키스젤리를 먹어.
근데 그런 거 물어본 사람 많았는데 다 제가 컨셉인 줄 알고 진심으로 물어봤다가 다들 저에게 상처만 남기고 가셨어요. 당연히 제가 컨셉인 줄 알고 당연히 해봤겠지라는 생각을 가지고 저한테 말을 걸었는데 진짜 다들 저에게 상처만 남기고 다 가셨어. 연애 3,000원 고마워요. 아니야, 모쏠은 아니야. 모쏠은 아닌데. 아니야, 모쏠은 아니야. 분명히 사귄 적은 있어. 3년인가 4년인가? 아니, 현실 연애 맞아. 고등학교 친구였어. 학원 친구였는데. 진텐 표정 고마워요. 잠깐만. 저도 왜 이렇게 뭔가 인면어 같이 생겼지? 나 표정 관리 못하는 거 봐. 미쳤다. <laughs> 표정 미쳤다. <laughs> 약간 나 인면어 같이 생겼는데 좀 그치? <laughs> 저도 렌즈 좀 맹한 거 껴가지고. 진짜. 야, 저영. 자기야, 나 방송 중이라고 했지? 뭐? 갑자기 키스하고 싶다고? 좀 그러지 마. 아, 혓바닥 내밀지 마. 정말. <laughs> 아, 자기야, 혀가 왜 그렇게 뚱뚱해? <laughs> 아, 자, 저영.
추순아 고마다.
이거 먹고 키스젤리 영상 올리려고 했는데
저 혹시 자괴감 안 느껴지시나요?
야, 저요. 근데 귓말 맞길래 내가 뭐지 했거든? 뭐지 했는데 그냥 방송하는데 갑자기 귓말 보내길래 뭔가 중요한 말인 줄 알고. 근데 방금 내가 성인용품 좀 야방한다 했잖아요. 같이 성인놀이 할래요? 내일 같이 성인놀이 할래요? 분명 성인용품점 야방하는 애는 분명 변태 비치일 거라고. 나랑 성인놀이 할래.